안녕하세요. 부동산 보물지도 시간입니다. 오늘은 서울을 순환하는 2호선 라인에서 대표적인 저평가 지역이죠. 관악구 봉천동의 신축주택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 저평가 지역으로 매매가는 저렴한 반면 강남과 여의도, 영등포, 가산구로 디지털 단지 등 업무단지와의 접근성이 상당히 좋아 높은 전세가율이 형성되어 있고 그래서 2천만원 소액 투자가 가능한 곳입니다. 오늘의 보물 봉천동 신축주택의 핵심 키워드는 2호선, 서부선, 신림선, 직주근접, 저평가, 소액투자입니다. 먼저 개요부터 살펴볼까요? 위치는 2호선 봉천역에서 도보 7분, 서울대 입구역에서 도보 9분 거리에 있습니다. 서울대 입구는 향후 서부선 개통이 예정되어 있는데요. 서부선은 신림선과도 연결될 예정이라 교통이 더 편리해지는 곳이에요. 서울대 입구 신축 투룸의 준공은 19년 6월로 최근에 준공이 났고요. 건물과 내부 자재들까지 모두 직접 보고 좋은 호실을 선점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건물은 5층으로 되어 있고요. 투룸의 실사용 면적은 15평입니다. 요즘 신축들은 보통 11평에서 12평으로 지어지는데요. 서울대 입구 신축 투룸은 15평으로 큰 방과 넓은 거실을 가지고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옵션도 시스템 에어컨과 냉장고, 세탁기, 시스템 옷장 등으로 실속 있게 잘 갖춰 놓아서 임차인분들이 아주 만족스러워할 풀 옵션 주택이 되겠습니다. 서울대 입구 신축 투룸의 매매가는 3억 1,800만 원이고요. 전세 임대 시의 예상 투자금은 2천만 원으로 소액 투자가 가능합니다. 그럼 입지부터 자세히 살펴볼까요? 봉천동 서울대 입구역 신축 투룸은 2호선 봉천역과 서울대 입구역 모두 도보로 이용이 가능하고요. 다니는 버스도 많아서 지하철뿐만 아니라 버스로도 강남과 여의도 업무타운에 한 번에 갈 수 있는 직주근접 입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주변의 편의시설도 잘 갖춰져 있는데요. 서울대 입구역 주변으로 상가들이 상당히 많이 있고요. 봉천동의 경리단길인 샤로수길에는 맛집들도 많아서 젊은 사람들이 거주지로 선호하는 조건을 잘 갖추고 있습니다. 여기서 궁금증이 생길 수 있는데요. 직주 근접의 교통과 거주 환경 모두 편리한데 왜 저평가되어 있을까요? 봉천동은 2000년대 초반부터 재개발을 통해서 지금은 아파트들이 많이 생겼는데요. 예전 봉천동은 달동네란 이미지가 있어 투자 지역보다는 실거주 지역으로 인식되어 왔고요. 아직 노후된 단독 다가구 주택들이 곳곳에 남아있다는 점들도 봉천동의 좋은 입지에도 불구하고 낮은 매매가를 형성하게 만들면서 저평가 지역이 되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저평가 이미지의 매매가는 낮지만 좋은 입지로 수요가 워낙에 많은 지역이라 전세가율이 높게 형성되어 있고요. 주변에 신길 뉴타운, 노량진 뉴타운 등 재개발 지역 이주 수요도 기대할 수가 있어 투자자 입장에서는 소액으로 접근할 수 있다는 매력이 있는 지역이에요.
하지만 이 점들도 해소가 될 것이 봉천동에는 8개 구역에서 재건축과 재개발 사업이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노후주택가가 아파트 단지로 바뀌고 환경이 개선이 되면 좋은 입지를 가지고 있는 만큼 제 가격을 찾아갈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지금 소개해드리는 서울대입구역 신축주택 가까이에도 개발이 진행되고 있다는 점도 기억을 해주세요. 오늘 서울대입구역 신축주택을 소개해드릴 때 입지 이야기를 많이 드리는데요. 이 입지가 더 좋아지는 호재도 있습니다. 서울대 입구역은 향후 서부선 개통 예정지입니다. 서부선은 새절역에서 여의도를 지나 서울대 입구역까지 연결이 되고요. 추후에 남부 연장으로 신림선과도 연결될 계획이라 주변 접근성은 더 좋아질 수 있습니다. 그럼 가격 정리해 볼게요. 소액 투자가 가능한 서울대입구역 신축 투룸의 매매가는 3억 1,800만 원이고요. 전세 임대 시 예상 투자금은 2천만 원으로 소액 투자가 가능합니다. 전세가 워낙에 잘 맞춰지는 곳이고 전세를 맞추고 잔금을 치르기 때문에 공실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서울대입구역 신축 투룸 준공이 이미 났기 때문에 내부 직접 살펴보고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좋은 호실을 선점하고 싶으신 분들은 서두르셔서 에이엠리더스로 전화주세요. 전화번호는 02-6281-6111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알림까지 설정해 주시면 보다 빠른 정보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전화 기다릴게요.